차라리 나를 미워해. 이제 그만 내게 미련을 버리지 마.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 하! 잔인한
네가 더 잔인하다.
나를 욕하지는 마.
욕을 해야겠는데.
영원히. 무슨 일이세요?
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나 해서.
지금요? 몇 시지? 열 시 좀 넘었나?
이런 야심한 시간엔 잘하는 노래도 안 하는 게 상식이죠.
아, 아, 들렸어요? 아, 나 이 건물 방음 잘 됐다 그래서 이사 온 건데. 아무튼 미안해요.
심지어 굉장히 못하는 노래일 때는 노래를 한다기보단 소란을 피운다고 봐야지.
네?
인근 소란은 엄연한 범죄입니다. 신고하면 처벌도 가능하고요.
그래서 지금 저를 신고하시겠다는 거예요? 노래 좀 했다고? 이웃지간에?
내 말은 신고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.
그러니까 내가 지금 상식이 없다 이거잖아요.
그게 아니라.
그러니까 내가 상식도 없고 개념도 없다 이거잖아요. 지금 무개념 문해 보톡스. 니네는 보톡스 맞았냐? 주름도 없을 거다. 뭐 그 얘기잖아요 지금. 나 오늘 다이어트 하느라 하루 종일 사과 한 개랑 양배추 반쪽밖에 못 먹었는데도 배가 불러요. 사람들한테 욕을 배 터지게 먹어서. 그런데도 제가 이 오밤중에 욕을 얻어먹을 줄은 진짜 몰랐네요. 그것도 노래 좀 했다고? 나 노래 좀 하면 안 돼요? 하루 종일 사람들한테 욕을 그렇게 먹었는데? 그럼 난 스트레스 어디서 풀어? 하루 종일 사과 한 개 양배추 반! 됐어요. 사과할 필요 없어요. 더 이상 그쪽하고 얘기할 기분이 아니네요.